옆집 이웃이 한 아주머니의 아들에게 아주 맛있는 큰 사과 하나를 주었습니다. 근데 가만 보니까 이 아들이 이웃이 준 이 정말 맛있는 이 사과를 받고도 맹뚱맹뚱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엄마가, 이 엄마가 좀 민망해가지고 아들을 자꾸 찌르면서 눈치도 주면서 빨리 고맙다고 감사로 얘기하라는 듯하게 막 눈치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엄마 얼굴 한번 보더니 자기에게 아름다운 사과를 준 이 이웃에게 뭘 이런 걸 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 감사하며 산다는 거, 이것이 쉬운 것 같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목사님 뭐 감사하고 하면 되는 거죠. 뭐가 어렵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정서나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라고 하는 것, 그만큼 홍수에 마실 물이 귀한 것처럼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귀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기적으로 채우는 단어, 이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그리스도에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 우리가 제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우리의 지적인 성장이라든지 굉장히 중요하죠. 어제보다는 내가 오늘 더 많은 것을 알고 오늘보다는 내일 더 많은 것을 깨닫는 것, 이런 지식적인 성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어떤 관계적인 성장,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만남을 통해 가지고 만남을 통해 가지고 더 깊이 만나고 더 넓게 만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라고 주신 우리의 이웃들 향해서 그런 이웃의 이런 만남을 넓혀가는 것, 성장하는 거 매우 중요하다. 뭐 감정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어, 경제적인 것도 중요하죠. 오늘보다는 또 내일이 더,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 다 우리의 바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다. 영적인 성장은 우리의 모든 성장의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고, 이 영적인 성장이 되지 않으면 나머지 경제적인 성장, 지적인 성장, 정서적인 성장, 사회적인 성장, 관계적인 성장, 이런 모든 성장이 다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이것이 중심이 되지 못하면, 영적인 성장이 중심이 되지 못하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성장 가운데 이 감사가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감사의 계절이 되면은 이왕이면 과일을 먹을 때도 우리는 감하고 사과를 먹습니다. 그럼 늘 감사, 늘 감사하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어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 삶을 변화시키는 이 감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을 해주실까, 말씀을 통해 같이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감사에 변치 않는 동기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우리에겐 다 동기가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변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감사에 변치 않는 동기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여러분 보세요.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가 예수를 받을 때 뭘로 받았다는 겁니까? 주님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받을 때 선생님으로 우리 예수를 받은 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을 받을 때 계몽가로 예수님을 받은 게 아니고, 그 당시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어떤 정치적인 해방을 이룰 그러한 정치적 정치가로서 예수를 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받은 것은 예수를 주님으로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감사라고 할 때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건 뭡니까? 바로 우리의 감사에 흔들리지 않는 동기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았다고 하는 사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구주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러한 죽음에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이시고, 또 하나는 뭡니까? 이 구주를 통해 생명을 얻다고 한다면 이제는 주님으로, 내 인생의 주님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님이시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 이 고백하는 인생 가운데 감사가 넘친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 그 이 고백을 통해서 바로 이것이야말로 가뭄에도 마르지 않고 가뭄에도 샘솟는 샘물처럼 나 같은 죄인을 구, 구원해 주셨고, 내가 이제 이 땅을 살아갈 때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내가 주님을 모시며 삽니라고 하는 인생 가운데는 바로 이 감사가 넘쳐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이 골로새서는 어떤 서신입니까? 에골 빌빌, 에베소, 골로새, 빌립보, 빌레몬서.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옥중 서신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지금 어디에 갇혀 있는 겁니까? 지금 로마의 감옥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로마의 감옥 안에 갇혀 있는 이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렇게 감사를 오늘 넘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찬양할 때 어떤 마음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감옥 안에 있는 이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 가지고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바울이 어떻게 하면 좋아, 저렇게 감옥에 갇혀있으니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자라. 그리고 이 바울의 삶 가운데는 이 감사가 터져 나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느냐 안 하느냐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갖다가 이뤘을 때만 감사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그 감사라고 하는 것은 매우 빈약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우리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 우리의 자녀가 대학에 입학한 거 너무 감사하죠. 또 내가 원하는 경제적인 것을 이뤘던 거 너무 감사하고, 내가 또한 계획했던 거 이룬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그것만 내게 기, 내가 기대하고 내가 소원하는 것만 이뤘다고 감사하고 나머지는 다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빈약하고 척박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에게 없는 것 때문에 맨날 불평하고, 나는 왜 저게 없을까? 저 사람은 저게 있는데 왜 없을까? 늘 그렇게 사는 인생 가운데는 그 삶의 영혼이 피폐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인간의 욕심이라고 하는 거, 이 인간의, 인간의 욕심을 만족할 만한 것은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지금 어? 내가 원하는 경제적인 이것만 이루면은 난 정말 어, 나는 아무 나는 그거 없어요. 난 꿈이 소박해요. 그냥 한 오십 평짜리 아파트 하나면 되고, 어, 뭐 우리 아들 그냥 뭐 서울대 정도 그냥 가면 되고, 어, 하버드 정도 가면 더 좋고, 이러면서 우리는 얘기하지만은 이 인간의 마음 가운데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 채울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오직 예수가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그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이 변치 않는 감사가 터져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은 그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했지만 사실은 몰랐습니다. 어떤 교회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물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앞에 있는 한 집사님이 예수님은 장사를 하셨습니다. 그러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무슨 예수님이 장사했냐, 무슨 말씀이세요? 물었더니 목사님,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할 때 예수님이 장사한 지 사흘 만에. 그러니까 이런 이 장사라고 하는 것 갖다가 무슨 뭐 어, 그렇게 오해를 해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알아도 이 예수를 갖다가 우리가 오해한다는 겁니다. 예수에 대해서는 알지 모르지만 대하는 것과 예수님을 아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은 지식적인 앎입니다. 그것은 내 삶에 잠깐의 어떤 지식적인 보탬은 될지 몰라도 내 삶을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 때문에 예수님을 알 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예수를 만난 순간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순간에 나의 삶 가운데 감사가 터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일 잘한 일은 뭐냐? 내가 예수를 믿은 게 내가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제일 잘한 일이 뭡니까? 이런 찬양이지 않습니까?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귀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지나온 모든 시간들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예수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제가 노래를 잘해서 이 찬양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걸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저의 진정한 고백입니다. 아, 내 인생에 가장 잘한 게 뭘까? 내가 예수를 만났다. 내가 예수님 만나지 않았으면 내가 어떻게 살았을까? 나는 어디에 있었을까? 나는 어떤 인생을 추구하며 살았을까? 때로는 끔찍하고 때로는 얼마나 불쌍하고, 그러나 내가 예수를 주로 만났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 앞에서 저는 너무나 기뻐할 수밖에 없고, 이 기쁨은 저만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의 인생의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는 자라가게 되고 감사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것이 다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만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여기서 보니까 세움을 받았다. 세움을 받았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에 우리가 뿌리를 내리면은 뿌리에 내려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세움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라가야 하는데, 여러분, 이 나무가 이게 자라갈 때 아마 우리는 농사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만은 그래도 우리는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이 농부는 나무를 심고 나무가 자라갈 때 반드시 전지 작업이라고 하는 거, 가지를 갖다가 잘릴 건 잘라주고 붙들어질 건 붙들어 매주고, 이렇게 이 모든 것을 갖다가 정리를 해줘야만 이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우리 생각해도 그 나무에 내버려 두면은 그냥 자라는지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영양분이 단대로 빠져나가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그런 열매를 거두기 때문에 농부는 때가 되면 때마다 시마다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이 나무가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견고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가지를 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가지를 친다고 하는 것, 때로는 우리의 시간에, 때로는 연단과 때로는 눈물의 시간과 이런 시간들을 보낼 때 이것이 결코 우리에게 값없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을 갖다가 뒤로 물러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가지를 치는 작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하고 더 자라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리라. 이 깨끗하게 한다는 말, 카타요라는 말인데, 이 카타요라는 말이 우리가 오늘 카타르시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 나는 카타르시스를 경험했다. 내 마음이 더 깨끗해지고 순수해지고, 이걸 갖다 카타르시스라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는 그때도 감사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오히려 이 고난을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시고 나를 성숙시키시고 내 인생 가운데 내가 그럴 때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내가 감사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친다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 축복합시다. 이래도 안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래도 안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여러분, 이래도 여러분 감사 안 하시겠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했습니다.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면 내 마음의 영혼에 쓰레기를 던지는 것이다. 코푼종이를 던지는 거고, 원망하고 불평, 이거 습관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은 그 입에서 감사가 터져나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면 뭡니까? 코푼 종이 자기 마음에 버리고 담배꽁초 남의 거 주워다가 던지고, 어, 또 뭐합니까? 그 다음에 오물 쓰레기 갖다 던지고 생선 뼈다구 갖다 던지고, 예. 온갖 쓰레기통을 갖다 내 마음에 다 던져버리는 게 뭐냐? 이게 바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 여러분, 그런 영혼이 어떻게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이 그 영혼을 축복하겠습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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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돼야, 이게 다 이 원망과 불평이 하늘로부터 오는 축복을 꽉 막아가지고 여러분 그 인생 가운데 늘 그 인생이 그렇게 그렇게 살 수 없는 이유가 뭐냐? 바로 입술의 이 고백 가운데 감사가 없는 인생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 봅니까? 때로는 내 인생 가운데 겪는 시련이나 어려움은 때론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건 우리를 성장하고 성숙시키기 위한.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뭐라 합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주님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인생에 때로는 기도의 제목이 있고 때로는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분명히 그 뭡니까? 그걸 만날 때 첫 번째 내 마음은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것입니다. 왜냐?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고 내 인생에 내 삶의 가지를 지금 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걸 믿으셔야 돼요. 나는 다 알 수 없고 나는 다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환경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이 나를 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갖다가 뭡니까? 골탕을 먹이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갖다가 성장시키시고 나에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욥에게 고난이 왔습니다. 욥은 고생도 모르던 사람이에요. 욥이 무슨 고생이 있겠습니까? 욥은 많은 정말 모든 것들 가운데 다 어쩌면 가질 만큼 가졌던 그런 사람이었고, 여러분 사람이 많은 것을 가지면 사람은 교만하기 쉬워요. 물질이 많은데 겸손하다, 쉽지 않습니다. 그게 더 귀한 거죠. 많이 배웠는데 겸손하다. 제가 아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다 주신 지혜를 통해 내가 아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나 귀하지 않겠습니까? 욥은 다 가졌습니다. 그러나 욥이 자기 가졌던 것을 모든 걸 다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그의 아내가 뭐랍니까? 욥에게 당신 이래도, 제가 흥분했습니다. 어? 당신 이래도 말이야 하나님 믿느냐? 하나님 욕하고 저주해라 이럽니다. 그때 욥이 뭐라 그럽니까? 욥이 욥기 이 장 구 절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아, 욥의 아내 무섭습니다, 여러분. 무섭습니다. 그때 뭐랍니까? 그가 이르되, 욥이 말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냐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범죄했다는 건 뭐예요? 만약에 이럴 때 욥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구를 탓하고 했다 그러면은 왜 그러셨을까 막 후회하고 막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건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게 뭐냐? 그 입에서 모든 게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것도 부족하고 늘 끊임없이 할 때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이다. 우리가 죄 그러면은 뭐 큰 거로 해야만 무슨 뭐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입술로 욥이 범죄치 아니었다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할 때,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 다윗은 뭐라 그럽니까? 자기 인생의 고난을 당할 때 그걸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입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어떻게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합니다. 내가 고난이 없었다고 한다면 내가 주님 몰랐을 텐, 몰랐을 텐데, 내가 주의 말씀을 배우지 못했을 텐데, 내 인생 가운데 어려움 없었다고 한다면, 눈물의 시간 없었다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멀리 머리로만 알았을 텐데, 내가 주님을 고난을 통하여 내가 유익이 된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책에서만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관념에서만 아니라, 철학에서만 아니라 주의 말씀을 내 삶을 통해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세기 최고의 설교자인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씀했습니다. 캄캄한 밤하늘에 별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달빛을 주실 것이고, 캄캄한데 밤에, 캄캄한 밤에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막 보니까 희미한 별빛이 보이는 거예요. 그 희미한 별빛에 감사하면 하나님 뭘 주신다고요? 달빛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달빛에 감사하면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고, 햇빛에 감사하면 햇빛이 필요 없는 천국을 주실 것이다. 예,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캄캄한 밤하늘에 내가 감사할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감사할 게 뭐가 있을까 하면서 감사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캄캄한 내 인생의 밤하늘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별빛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 감사한 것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감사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믿음의 열매는 감사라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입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에 굳게 쓴 사람이 뭐냐? 믿음에 굳게 쓴 사람의 특징이 뭐냐? 감사함이 넘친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어떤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냐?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우리 생각할 때 믿음의 사람이 할렐루야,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목소리가 쉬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산기도 가가지고 막 목소리 터지게 해가지고 목소리가 막 할렐루야 이런다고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 믿음의 사람의 입술에는 뭡니까? 감사가 넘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감사가 넘칠 때, 그럼 여러분 이 감사는 우리의 삶에 그냥 있으면 좋고 없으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기 위해서는 뭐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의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다니엘이 그 자기를 음모를 통해 가지고 자기를 죽이라는 세력들 막 그냥 이 뭡니까? 이 권력을 가지고 막 다니엘을 갖다가 막 옥죄일 때 보통 사람 같으면 쫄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서 막 당황하고 막 두려워하고 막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 내가 이걸 갖다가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막 당황하고 자기 머리에 막, 막 하고 이걸 전문용어로 보니까 잔대가리를 굴린다 그런 말이야. 막 머리를 막 굴리고 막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는데 여러분 다니엘 보세요. 다니엘은 그 어려운 그런 순간에 어떻게 그가 고백합니까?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다니엘의 믿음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는 겁니까? 감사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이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감사할 때 우리의 삶에 믿음의 열매가 맺힌다고 해요. 감사할 때 사자굴에 사자 주둥이를 갖다가 봉한 겁니다. 여러분, 감사할 때 모든 음모를 다 깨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감사할 때 구덩이에서 하나님이 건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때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 감사하는 인생을 살 때 우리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삶에 믿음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 세상을 이길 힘이 어디냐? 바로 이 감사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고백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꼼짝을 못해요. 아, 이 사람 도저히 안 되겠다. 왜냐면 이게 감사할 만한 게 아닌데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니 음, 아침에 눈을 떠서 숨 쉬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예배당에 올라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감사하고, 여러분 모든 것이 감사할 때는 마귀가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마귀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만 쫓아가가지고 그 사람의 삶을 갖다가 엉망진창으로 만듭니다.
여러분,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감사가 넘쳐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